안녕하세요. 저는 김예진 친구 김가영입니다.
지금부터 내 단짝을 소개하려고 한다. 나에게는 17년 지기 친구가 있다. 무려 내 인생의 반 이상을 함께한 친구이다. 그녀의 이름은 바로 김가영. 현재 대학교 4학년이고 플루트를 전공하고 있다. 최근에 졸업 연주를 봤는데 역시 멋지더라. 가영이와는 유치원 때 만났는데 이 사진은 재롱잔치 때 부채춤을 추고 있는 사진이다. 같이 소풍도 가고 병원놀이도 하고 어릴 적 우리는 꽤 귀여웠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같은 학교를 나왔는데 정말 신기한 인연이다. 가영이는 나와 정반대의 MBTI를 가졌다. 나는 ISTP, 가영이는 ENFJ. 동물로 비유하자면 강아지와 고양이라고 한다. 즉, 나와 전혀 다른 성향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이다. 그런데도 제일 친한 이유는 아이러니하게 서로 달라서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내 동생들이 국밥을 좋아할지에 대한 카톡이다. 말투까지 비슷해지는 것이 17년 지기일까? 1년 전에는 서로 우정 반지도 만들었다. 인간, 고양이, 강아지에 맞게 도안도 직접 만들어서 새겼다. 20살이 되고 처음으로 부산 여행을 갔을 때이다. 지금과는 다른 풋풋함에 소름이 돋는다. 최근에도 부산을 갔었는데 그때와는 좀 다른 느낌이었다. 굳이 뜨거운 모래에 맨발로 모래를 밟아야 바다에 온 느낌이라고 신발까지 벗은 우리들. 사진을 모아보니 꽤 둘이서 여행을 많이 간 것을 알 수 있었다. 다음에는 해외에 도전이다. 이번 방학에는 둘이서 제주도를 갔다 왔다. 공항에서부터 너무 신났다. 사실 이번 여행은 최근 우리 둘이 지쳐 있었기 때문에 힐링 여행으로 다녀왔다. 거의 반년 전부터 계획했다. 할아버지의 필름 카메라도 받아서 정말 재밌게 놀고 왔다. 내 인생에서 얘가 없는 삶을 상상해본 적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다. 우리 오래오래 보자. 항상 고마워.